애미짱? 오늘 기분이 어때? 잘 잤어? 애미짱? 잘 잤어? 어이구 이뻐라. 윙크대 지금. 아이고 이뻐라. 애미짱 공주지? 아니 눈 그렇게 뜨지 말고. 애미짱? 너 공주지? 너 눈을 왜 그렇게 뜨지? 애미짱 공주? 엄마 봐봐. 애미짱. 옳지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내 새끼 이쁘지. 오늘 관절이 어떨까? 애미짱? 어디 가지? 유튜브 테스트 되기는 글렀네.